아니 지금 무대 서기 전인데 안 떨려?
네. 안 떨리는데요?
틀리면 어떻게 할 거야?
틀리면 거죠.
민성이 안 떨려요?
예, 안 떨려요.
그럼 이따가 실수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?
그냥 실수하면 실수 말지 뭐, 그치?
예, 그냥 화장실 가서 하면 되잖아요.
저 여덟.
아니라고 내가 있지.
아니요, 싫어. 아니, 당연히 신부님을 아니야, 이상해요. 하자, 안 돼요? 시작.
네 번만 해봐.
자, 할게요. 자, 소연아, 준비됐어?
안녕, 클레오파트라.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.
안녕. 클레오파트라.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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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.
이거 작아지는 거 아니야? 혹시? 아니 근데 이거 안 나와요.
야, 저 유진 언니 아니에요?
아, 유진 언니 저렇게 말하지 않아? 진짜 조용히.
아, 진짜 가만히 있어주세요, 제발.
아니, 눈이 너무.
아, 하지 말라고! 하지 말라고. 그냥 해라.
야, 문 닫아야 돼.
내가 말하지 마.
실수.
이겨?
이구. 이구?
이주.
유. 이리?
아, 그냥 금각자 차. 제 힘들.
규님.
진짜 맛있어. 레알로.
규님. 규님. 규님.
들어온 바람에 저희는 이미 반.
아니 그러면은 근데 얘네가 진짜 어이없는 게 문을 닫았어.
그러니까 그게 가면이 주는 압박감이 레전드야.
야, 진짜 저 진짜 기절할 진짜.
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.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느님의 크신 사랑.